파시즘으로 망한 나라 top five. 오늘 우리 사회를 보며 이게 민주주의가 맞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파시즘의 광기가 다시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됩니다. 오늘은 파시즘으로 인해 나라가 망한 대표적 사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나치 독일입니다. 히틀러는 철학의 나라 독일 국민을 선동하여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그의 광기 어린 인종차별과 팽창 정책으로 수많은 생명이 희생되었고 결국 독일은 패망했습니다. 그들의 광기는 유럽 전체를 파괴했고 독일 국민들은 전쟁 책임과 부채로 수십 년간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둘째로 무솔리니의 이탈리아입니다. 파시스트당을 만들어 폭력으로 집권한 무솔리니는 언론을 장악하고 반대파를 탄압했습니다. 국민들의 자유는 억압되었고 결국 연합군에 패배한 무솔리니는 민중의 분노로 처형되었지만 이탈리아 국민이 치른 대가는 너무나 컸습니다. 셋째로 군국주의 일본입니다. 천황제를 앞세운 군부 독재는 국민을 전쟁의 희생양으로 만들었고 아시아 여러 나라를 침략했습니다. 패전 후 일본은 주권을 상실했고 원자폭탄의 비극까지 겪어야 했지요. 전쟁 책임론은 아직도 일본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넷째로 프랑코의 스페인입니다. 내전을 통해 집권한 프랑코는 반대파를 무자비하게 숙청했고 사십 년간 독재를 이어갔습니다. 그의 통치 기간 동안 스페인은 유럽의 발전에서 철저히 소외되었고 민주화 이후에도 오랫동안 후진국으로 머물렀습니다. 다섯째로 살라자르의 포르투갈입니다. 삼십육 년간의 독재 통치는 포르투갈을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만들었고 식민지 전쟁으로 국력을 소진했습니다. 그의 파시즘 체제는 국민의 저항으로 무너졌지만 현재까지도 포르투갈을 서유럽의 최빈국으로 만들었지요. 이들 나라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파시즘은 항상 국민을 속였습니다. 위대한 나라를 만들겠다며 실제로는 나라를 파멸로 끌어갔지요. 언론을 장악하고 반대파를 탄압하며 폭력으로 권력을 유지했습니다. 혐오와 배제의 정치, 언론 장악 시도, 사법부 흔들기, 이것이 파시즘의 전조입니다. 파시즘은 광기입니다. 파시즘은 결코 나라를 위대하게 만들지도 못했고 오직 파멸로 이끌었다는 역사적 교훈을 기억해야 합니다. 피해는 항상 선량한 국민의 몫입니다. 민주주의는 오늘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소중한 가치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이제 우리 모두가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